그것을 알려주마의 김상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를 충격에 빠뜨린 염전노예 사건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21세기에 이런 야만적인 범죄가 자행되었다는 것은 정말 경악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염전 노예 취업 설명회장에 권혁수 기자가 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권혁수입니다. 무조건적인 고용을 보장한다는 말에 설명회장에는 많은 구직자들이 모여 있는데요. 지금부터 사장님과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사장님. 저 사장님. 안 할게요.
네. 네네. 저희 주식회사 빛과 소금 취업 설명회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예.
네네. 저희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자, 간단히 저희 회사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빛과 소금은 사명 그대로 우리는 세상에 빚을 졌으니 소금 같은 존재가 되자라는 철학을 가지고 소금을 생산하는 기업형 염전입니다.
아, 예.
저기 저 빛과 소금 저 빛이 불빛 할 때 빛이잖아요. 저 오타 났어요.
아니에요. 빛. 아, 저희는 카드 빚졌다 할 때 빚자 맞아요. 네네.
저기 저 질문 있습니다.
네네.
저 4대 보험 됩니까?
4대 보험 됩니다.
예.
네.
잘 됐다.
네, 하루에 딱 4대씩은 정확하게 보상해드립니다. 보장해드려요. 네.
이게 무슨 소리야, 그게? 예?
아유, 그게 무슨 소리예요?
뭐 때린다고요?
아니, 맞으면서 일하는 거예요?
자자자.
아, 자, 아니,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아니, 지금 뭐, 맞으면서 사람을 지금 때리려고
조용히. 맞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
자네 지금 몇 대 보험인가?
제 2대 보험입니다. 아, 4대 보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채웠네요. 네.
자자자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저희 회사만의 독특한 생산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이 시스템을 고안하기 위해서 역사를 돌아보며 선인들의 지혜에서 답을 얻었죠.
네.
주로 고대 이집트인들과 19세기 미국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아니, 그거 노예제도 아니에요?
그래, 맞아.
아하, 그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에이, 이거 나가면은 뭐 다른 회사라도 구할 수 있어요. 요즘 취직하기도 어려운 세상에.
뭐 하긴 맞긴 맞지.
그렇잖아요.
자자자. 대신 연봉은 짭짤하게 드립니다.
예, 이게
네.
얼마나 짭짤한데요?
많이 짭짤합니다. 소금으로 드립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드셔보세요. 짭짤합니다. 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조용히 하세요.
때려, 때려, 때려.
아, 조용히 하세요. 맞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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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을 하시고 대신 저희 회사는 정년을 100세로 늘렸습니다.
오, 그거는 괜찮다.
더 놀라운 건 그때까지 100% 고용 보장을 해드린다는 거죠.
아, 이거 제일 좋네.
절대 안 자릅니다.
아,
네.
그만두고 싶어도 안 잘라요.
완전 괜찮다.
세상에 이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네. 그것뿐만 아니라 고용된 기간 내내 무료로 숙박을 제공해드립니다.
아니, 저기, 근데 저는 집에서 출퇴근하고 싶은데.
안 돼요. 제공해드려야 돼요. 그건 회사의 의무니까요.
아니, 저기, 이거는 감금 아니에요? 감금?
그래, 우리 가다
아이고, 이 친구. <laughs> 그럴 리가요. 자, 그건 다 복지 차원에서 그런 겁니다.
네.
못 믿겠으면 선배 사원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선배 사원 준비됐나?
네.
누구? 걸을 수 있는 대로 구해서.
들어보긴 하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선배로서 저희 회사의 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회사는 모두가 가족과 같은 따뜻한 분위기가 가장 강점입니다.
네.
게다가 사원복지가 경영진의 최우선 사항입니다.
네, 맞아요.
예를 들어 우리 사원식당은 구글 사원식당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럼요. 네.
전용 극장도 있어서 전 사원들이 함께 영화 관람도 합니다.
아, 그럼요.
전 이 회사에 입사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네. 그럴 거예요. 아이, 사장님! 이리 와! 아, 잠깐만,
여러분, 제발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현대판 노예라는 야만적인 범죄가 우리 사회에서 발생하다니 정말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 권혁수였습니다. 저 아니.